안녕 여러분. 오늘 화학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한테 오늘 해주려고 하는 핵심 포인트는 부피가 일정할 때, 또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가 일정할 때, 이렇게 온도하고 그 다음에 압력하고 부피가 일정한 상황에서 총 질량의 비와 그 다음에 분자량의 비, 밀도의 비를 같이 한번 유추해 보고 싶어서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 총 질량비하고요. 그 다음에 분자량비, 그리고 밀도비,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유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에 있는 15번 문제 보시면은요. 기체의 온도와 압력은 같다고 했으니까 T하고 P는 일정한 상태예요. 그런데 지금 V에 해당하는 부피값이 틀리죠? 그럼 만약에 이런 종류의 문제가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부피를 셋 다 동일하게 일정하게 놓고 시작을 하면 좋아요. 이렇게 부피를 일정하게 놓으면 지금 12리터라는 부피의 일정 수준으로 맞췄잖아요. 그러면 이 3리터짜리나 4리터짜리에 존재하는 분자의 질량이 그 부피의 배수만큼 늘어나요. 이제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온도, 압력, 부피가 일정할 때 예를 들면은 선생님이 그 V라는 이런 공간 안에 A기체하고 B기체가 들어있다라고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A기체는 선생님이 암모니아로 이렇게 정할 거고요. 그 다음 B기체는 수증기로 이렇게 정할게요. 자, 그러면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서 부피가 똑같으면 똑같은 부피 안에 이 몰수는, 입자수는 똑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A하고 B기체를 여기에다 그릴 때 두 개 두 개씩 그렸으면은 이 밑에도 두 개 두 개 똑같이 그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똑같은 부피인데도 불구하고 위에 V리터에는 만약에 암모니아가 세 분자 들어있는데 밑에 두 분자 들어있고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예, 기체일 때는 똑같은 부피 안에는 똑같은 분자수가 들어있는 게 아보가드로의 법칙이니까. 자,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위에 있는 것만 좀 생각을 해보시면요. 지금 A라는 기체에 해당하는 게 암모니아라고 했는데 이미 암모니아는 여러분들이 분자량이 17인 건 알죠? 그 다음에 H2O는 분자량이 18이 되고요. 그리고 이 암모니아는 17g이 1몰이에요. 그리고 H2O는 18g이 1몰이 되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지금 A도 2몰 들어있는 상태고요. 그죠? 2몰이죠. 만약에 17g씩 들어있다고 가정을 하면요. 그 다음에 18g씩 들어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B도 몇 몰 있어요? 2몰 있어요. 다시 말하면 분자량의 크기는 관계없고요. 분자량이 크든 숫자가 작든 관계없이 그 A 기체가 2몰 들어있으면 B 기체도 같은 부피 속에는 똑같이 2몰 들어있다는 거. 그래서 분자량하고는 관계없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 상태에서요. 지금 얘가 A 기체의 총 질량비를 내가 알고 싶어요. 그러면 총 질량은 A 기체는 지금 17g이 두 개 들어있는 거니까 34g이 되겠죠. 그럼 밑에는 18g이 두 개 있으니까 총 질량이 얼마가 되겠어요? 36g이 되겠죠. 그러면 위하고 아래에서 A와 B의 총 질량의 비는 34 대 36이니까 17 대 18이에요. 얘기하고 싶은 핵심은 뭐냐 하면은요. 지금 총 질량의 비가요, 17 대 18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얘는 이 A나 B 기체의 분자 한 개의 질량하고 똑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A 기체 분자 한 개가 17g 있다고 얘기했으니까요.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질량 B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17하고 18이라는 숫자는 분자량 B하고도 똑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가 같은 부피에 있기 때문에 부피분의 질량이 밀도잖아요. 그러면 34g을 지금 V리터로 나누고 36g을 V리터로 나누면 밀도비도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 바로 요겁니다. 총 질량의 비는 결국은 분자량의 비와 같다. 만약에 NH3가 지금 17g이 아닌, 그죠? 1몰에 해당하는 게 17g이니까 0.5몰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도요, 똑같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직접 연습장에다 숫자를 써보면서 왜 똑같이 나오는지를 경험하고 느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문제로 다시 돌아가 보시면은요. 이 문제에서요, 지금 XY4, Y2Z 그리고 XZ2라는 그런 이제 분자가 있는데 얘네들을 만약에 12리터로 똑같이 맞추면, 왜냐하면 온도와 압력과 부피를 일정에 맞췄을 때 아까 얘기했던 요게 결정이 되는 거니까요. 자, 맞추게 되면 지금 XY4는 3리터에 2g이지만 12리터가 되는 순간 어떻게 되겠어요? 예, 8g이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서 부피를 몰수하고 비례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12리터를 그냥 12몰이라고 정해도 돼요. 12n이라고. 그럼 4리터면 4n이 될 거고 3리터면 3n이 되겠죠. 그럼 얘를 12n으로 만들면은 4배를 해주면 되니까 질량도 그대로 8g이 되면 되고요. 그 다음에 4리터짜리를 12리터로 만들면 얘는 9g이 나옵니다. 그럼 똑같은 12리터 안에 분자 그 질량이 8g, 9g, 22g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면 8g, 9g, 22g 이렇게 총 질량의 비가 나오면 이 총 질량의 비가 곧 분자량의 비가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무슨 말인지? 그럼 얘가 분자량의 비가 돼버리면은 지금 8g에 해당하는 XY4의 분자량이 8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 분자량이 8이 나오기 위해서는 X 원자량과 Y 원자량 4배를 더한 게 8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9g이란 얘기는 Y2, Z가 분자량이 9란 얘기예요. 그러면 Y 원자량 2배하고 Z 원자량을 더한 게 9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XZ2 지금 22g이란 얘기니까 X, Z2, 22 이렇게 놓고요. 분자량을 X 원자량 더하기 2Z를 하면 22라는 숫자가 나와요. 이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연립방정식을 풀게 되면 X, Y, Z의 비율이 나옵니다. 그럼 X는 6, Y는 0.5, 그리고 Z는 8이 나와서 그냥 이 숫자를 원자량 숫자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푸시면 이 기역, 니은, 디귿 문제가 다 풀리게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수업에서 여러분들한테 꼭 얘기해주고 싶은 핵심 포인트는 뭐였었냐면요. 온도와 압력과 부피가 일정할 때, 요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요 세 개가 일정할 때 총 질량의 비, 그 공간 안에 있는 총 질량 비는 분자량의 비와 같고 그게 곧 밀도의 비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도 얘네 부피까지 일정하게 해준 상태에서 이 안에 들어있는 각각의 총 질량의 비율이 22g이겠죠. 여기 있는 질량의 비율이 곧 얘네들의 분자량의 비율과 같고 그리고 곧 밀도의 비율과 같다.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요 문제 잘 기억을 하셨다가 각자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도 한번 맞춰서 답 맞춰보세요. 여기 선생님이 제목에다가 이게 기출문제 뭔지 써둘 테니까 그 기출문제 찾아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